안녕하세요, 원. 실시간 킨 퐁당입니다. 다운로드. 지금 이 액괴 느낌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? 응? 아, 너 우리 반 주연이구나. 그런데 왜 자꾸 말끝마다 키읔을 붙이는 거지? 뭔가 기분 나쁜데. 어, 주연아? 지금 내가 액괴계라고 무시하는 거야? 그리고 내가 액괴계든 액괴를 만지든 너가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은데? 너 좀 실망이다? 아니, 지훈아, 이건 좀 선 넘는다고 생각하는데? 액괴를 좋아한다고 괜찮은 아이인지 아닌지를 판단한다니. 너 진짜 앞뒤가 다르구나. 하, 이 정도면 사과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너는 안 되겠구나. 내가 포기해야지. 라고 말할 뻔. 이거 다 캡처해서 단톡에 뿌릴 거야. 우리 반 아이들 반응이 너무 궁금하네. 그럼 손절이고 차단할게. 응, 현서야, 안녕. 음, 솔직하게? 예쁘긴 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살짝 어색해 보였어. 아, 그래? 미안. 나는 너희 어머니께서 묶어주신지 모르고 이런 게 바로 탈룰라라는 것인가? 아, 안녕. 그래, 잘 가. 응, 안녕. 그럼 저는 잠깐 실시간 갈게요. 안녕하세요, 원. 다시 실시간 킨 퐁당입니다. 다운로드.
가은아, 안녕. 그런데 민트폰? 당연히 알지. 세계에서 가장 고급지고 비싼 폰이라고 뉴스에도 나왔었잖아. 민트폰 하나에 십억이라며? 난 절대 못 사겠더라. 응? 뭐가 대박인데? 뭔데 뭔데? 말해봐. 응? 헐, 진짜? 완전 부럽다. 그럼 혹시 누구한테 고백받았어? 에이, 당연히 알지. 방탄소년단이 지금 계속 빌보드 일 위를 하고 있는데? 거기에 태이는 방탄소년단에서 제일 인기가 많지 않아? 그런데 갑자기 태이는 왜? 응? 에이, 가은아, 거짓말하지 마. 태이가 왜 너한테 고백을 하겠어? 거짓말, 맞지? 제발 맞다고 해줘. 어, 나는 도저히 못 믿겠어. 가은아, 이건 좀 말이 안 되잖아. 안 그래? 그런데 너가 자꾸 이러면 나도 어쩔 수 없다. 미안. 그럼 차단할게. 부러워서 이러는 거 절대 맞음. 어? 방탄소년단 태이 결혼? 이라는 기사가 나왔네? 얼른 봐야지. 응? 김가은이면 내 단짝이었던 그 김가은? 사진을 보니까 진짜인 것 같은데? 헐, 그럼 그때 거짓말을 한 게 아니었던 거야? 그런데 결혼 날짜가 유월 십칠일이면 벌써 지났네? 여러분, 저는 너무 배가 아파서 이만 실시간 끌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, 원.